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주님께서 번제물의 향기를 맡으셨다. 하나님은 노아의 예배를 기뻐하셨습니다. 일반적으로 고기가 타는 냄새는 역겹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노아가 바치는 제물의 향기를 맡으셨습니다. 여기서 향기를 맡는다라는 표현은 비유적인 표현으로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은혜로 받아주셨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가 제물을 바치는 내적인 동기를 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향기를 맡으셨다를 직역하면 하나님께 그것은 쉼의 향기, 즉 노아의 향기를 말합니다. 그 이유는 노아라는 이름이 안식, 쉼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브로이머는 그의 주석에서 쉼의 향기는 노아의 향기라는 언어유희를 통해 하나님께서 노아의 마음을 보시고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을 표현했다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의 제사를 은혜로 받아주셨고 노아를 향해 친히 얼굴을 돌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강한 마음의 결단을 선언하셨습니다. 다시는 사람이 악하다고 하여서 땅을 저주하지는 않겠다. 이제 사람의 죄에 대한 즉각적인 저주의 심판 시대가 끝나고 길이 참으시는 하나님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크신 인내가 죄를 가볍게 여기며 지나치는 것을 뜻하진 않습니다. 당신의 사람들을 향한 넓은 자비를 뜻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계속되는 타락에는 하나님의 크신 인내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것은 처음부터 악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악한 마음을 향해 하나님은 다시 한번 긍휼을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인내로 감싸 안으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내를 남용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인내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즉 구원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은 아직 알지 못했지만 우리는 감격하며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입니다. 주님, 우리를 두고 길이 참으시는 당신의 자비에 감사합니다. 믿음 안에서 당신의 자비와 사랑을 누리게 하시되 우리의 악함을 가볍게 보지 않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